바람을 필 사람과 아닌 사람은 반응부터가 달라요. 이 말을 했을 때 언제가됐든 결국 바람 필 사람은 오, 시간 맞나 보네? 바람을 안 필 사람은 연애를 하면서 헤어지는 것보다 더 상처를 받는 게 바람이라고 하는데, 생각보다 사귀는 사람이 바람 피는 걸 경험해본 사람이나 환승이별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이런 일이 생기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하고 새로운 연애를 해도 사소한 일로 불안해지고 꼭 환승이별을 당하지 않더라도 만나는 사람한테서 이상하게 싼 느낌이 느껴질 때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준비한 이 번 이야기. 언젠간 결국 바람을 피게 될 사람을 미리 구별하는 방법. 탑 쓰리. 빠밤! 여기에 다수가 해당된다면 그 사람은 내 눈빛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. 알겠지? 첫 번째, 걘 진짜 능력 좋잖아. 사귀는 사람이 다른 여자나 다른 남자를 만나기 전까지, 우리가 그 증거를 잡기 전까지는 저 여자가 바람을 필 사람인지 저 남자가 바람을 안 필 사람인지 백 퍼센트 먼저 눈치채는 건 불가능해요. 근데 확률적으로 상대의 평가적 인지 방향을 보면 바람을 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구별하기는 엄청 쉬워요. 평가적 인지 방향이라는 게 어떤 사건이나 사물을 보고 그걸 받아들이고 인지하는 방식인데 이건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. 예를 들어서 누군가는 친구나 지인이 바람을 피는 상황을 봤을 때 그걸 능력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, 누군가는 주변 사람들이 바람을 핀 상황을 듣고 미친 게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. 이 생각의 방향을 봐야 되는 건데, 여기서 바람을 필 요주의 인물은 많은 여자를 만나고 많은 남자를 만나는 사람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이에요. 이걸 대화 속에서 캐치해내야 돼. 설문조사를 보면 적게는 십 퍼센트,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바람을 펴본 적이 있거나 바람을 핀 사람을 만난 적이 있다고 하거든요. 환승연애나 바람은 생각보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일이란 말이야. 우리만 그렇겠어? 우리가 만나는 사람한테도 마찬가지겠지. 상대방이 직접적으로 바람을 핀 경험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 남자 그 여자 주변에 바람을 피는 친구에 관한 얘기를 할 때, 바람을 피고 난리 나는 연애 뉴스를 얘기할 때 상대가 어떤 식으로 그 상황을 인지해서 평가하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. 걔는 진짜 능력도 좋다. 어떻게 저럴 시간이 나는지 모르겠어. 돈 많으니까 저렇게도 되네. 하려면 들키지나 말지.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면 이 사람은 다수를 만나고 바람 피는 것 자체가 곧 능력이고 시간이고 여유라고 생각하는 사람인 거거든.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 여유가 생기고 능력이 생기면 환승, 바람을 관대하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엄청 높아지겠죠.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. 백날 애매하게 더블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이 하는 일상 대화에서 포인트를 잡을 줄 알아야 돼. 기억하기다. 두 번째, 난 외로움 많이 탄 성격이라서. 이 말을 만나는 사람이 했다? 그럼 조심해야 돼요. 자기 입으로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바람이든 아니든 자기 팔자를 자기가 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봐야 되거든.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야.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심지어 결혼을 했어도 사람이 가지고 있는 외로움은 백 퍼센트 충족되지 않아요.
누군가 완벽히 나의 외로움을 채워줄 수 없단 말이죠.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 외로움을 모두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만나는 사람이 나의 외로움을 채워주지 못했을 때, 욕구의 충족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또 다른 사람으로 외로움을 채우려는 시도를 하게 돼요. 자기가 감당해야 될 외로움의 몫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스스로 컨트롤을 못하고 사람을 계속 옆에 두는 모자란 선택을 한단 말이야. 모질이도 아니고. 생각을 해봐. 여러분들이 이십사 시간 그 사람 옆에 붙어 있으면서 공감해주고 애정 표현해주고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춰줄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. 만나지 못하는 시간에 상대가 외로움을 느끼면 이 사람은 만날 수 있는 사람을 찾게 되거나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시간이나 일상들을 자기 편의대로 통제하려고 한단 말이야. 의견이 다르거나 생각이 달라서 싸우게 될 때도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은 상대를 차근히 이해하는 것보다는 어딘가에 소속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강해서 무조건 굽히고 들어가거나 빠르게 자기 의견에 동조할 또 다른 누군가를 찾게 돼요. 이런 사람이랑 무슨 좋은 연애를 할 수 있겠어. 결핍이 크면 클수록 충족시키려는 욕구는 높아지게 되고 충족 욕구가 높을수록 현명한 방식의 해결 방법을 찾지 않게 돼. 자기 입으로 외로움을 많이 탄 성격이라고 하는 건 남들한테 말할 정도로 큰 충족 욕구나 중요한 문제로 스스로 인식하고 있다는 거고, 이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가장 불안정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라는 말이 돼요. 물론 외로움 말고도 자기 능력은 택도 없이 부족한데 돈 욕심 많은 사람, 자기 통찰력은 떨어지는데 어른스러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, 배운 건 없는데 사회적인 위치를 가지기 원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스스로 이룰 수 없으니까 타인을 통해서 자기 결핍을 해소하려는 특징을 가지게 되거든. 그럼 자기가 원하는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능력 좋은 사람, 예쁜 사람, 뭘 가진 사람을 만났을 때 빠르게 환승 이별하고 자기가 원하는 걸 가진 듯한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한테 끌려서 냅다 우리를 버리고 가겠지. 바람이 나는 거야. 사람들 모두에게는 결핍이 있지만 이 결핍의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잘 큰 어른이 되지 못하고 잘 크지 못한 어른은 아이 같은 선택을 해요. 도파민형의 선택을 한다는 거야. 이 방향이 현명하지도 성숙하지도 않아요. 완벽한 사람을 만나라는 뜻이 아니에요. 다만 바람을 안 필 사람, 자기 인생을 지 혼자 말아먹지 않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남자나 여자나 사람을 만날 때 걔가 가지고 있는 결핍이 뭔지, 그 사이즈가 얼마만큼인지를 대략적으로 가늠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꽤 괜찮은 연애를 할 수 있거든. 사람 보는 눈은 이렇게 크는 거야. 마지막 세 번째, 바람을 핀 적이 있어도 괜찮은 상황. 썸 탈 때부터 상대방의 과거 연애사를 듣고 묻게 되잖아요. 이때 다른 사람들은 보통 환승이별을 하거나 바람핀 경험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거르라고 하는데, 이게 제일 단순한 방법이긴 해도 여기에 예외의 경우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. 예외의 경우는 바람, 환승이별로 크게 뭔가를 잃었거나 가족 중 누군가의 바람으로 크게 상처를 받은 사람이 돼요. 바람을 한 번도 안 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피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데, 이게 반복되는 이유가 충동적인 성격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이고, 이걸 계속 제어하지 못하는 건 충동적인 성격으로 인해서 생긴 사건에 대해 크게 잃은 게 없기 때문인 거거든. 그래서 반복할 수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지금 만나는 남자나 여자가 환승 이별해서 여러분한테 온 상황이라면 상대방은 환승 이별과 바람으로 인해 지금의 만남, 행복한 현재, 여러분이라는 존재를 얻었기 때문에 잃은 게 없어요. 그래서 반복할 수 있는 거예요. 충동적인 성격 때문에 사랑을 얻은 셈이 되니까. 반대로 과거에 바람을 펴서 정말로 소중한 사람을 잃어가지고 한참 동안 후회를 했거나 환승 이별을 해서 나중에 뼈저리게 후회를 한 사람들은 더 이상 반복하지 않아. 보고 배운 걸 무시 못한다고 하지만 집안 식구들 중에 한 분이 바람을 펴서 상처를 크게 받은 사람들은 의식적으로라도 보고 큰 것들과 정반대의 길을 선택하려고 애쓴단 말이죠. 상처를 받아봤으니까, 대가를 치러보고 후회를 했으니까 다신 하지 말아야 되겠다, 이런 일은 만들지 말아야겠다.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 실수에서 더 이상 반복하기 싫을 정도로 잃은 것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요. 충동적인 선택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거든. 그래서 만나는 사람을 선택할 때 복잡한 게 싫다 하는 분들은 상대방이 환승이별이나 바람을 폈다는 과거를 듣게 되는 순간 그냥 땡 손절하면 되고, 이런 과거가 있다는 걸 아는데도 아쉬움이 느껴진다면 그 사람이 바람이나 환승이별로 인해서 무엇을 잃었다고 느끼는지를 살펴봐야 돼요. 물론 여기에는 지금 환승 연애를 해가지고 온 사람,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이 바람을 폈고 그걸 용서할까 말까 고민하는 상황은 해당이 안 되겠지. 용서를 하는 순간 그 사람은 자기 실수로 인해서 치른 대가가 없는 셈이 되거든. 바람을 핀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 충동을 조절하지 않은 대가로 그냥 약간의 싸움, 열대 번의 사과로 전부 다 끝난 일이 되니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게 돼. 이거 진짜 중요하다. 나는 왜 이상한 사람들만 자꾸 꼬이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해본 분들이라면 요것만 기억해도 사람 보는 눈이 어느 정도 높아지게 돼요. 꼭 알아둬. 이 세 가지 포인트로 결국 바람필 남자, 바람필 여자로 괜히 마음고생하지 않길 바랄게요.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.